이번 시간에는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 구하기에서 개념 정리를 하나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선은 내접원의 반지름이니까요. 내심에 대한 그림이 필요하겠죠. 삼각형의 내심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보고요. 이제 거기서 개념 정리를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삼각형의 내심은 네, 안에 내접원이 그려질 거고 내접원의 중심을 찾는 게 내심이잖아요. 네, 그래서 굳이 원을 그리지 않아도 삼각형의 세 각의 이등분선이 만나는 점이 내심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각의 이등분선이요. 또 각의 이등분선, 네, 여기도 각의 이등분선이요. 여기가 네, 내심이요. 제가 내심 요거 I라고 표시하고요. 예, 삼각형 ABC 이렇게 하겠습니다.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네, 두 각이 같고요. 이 두 각이 같고요. 얘도 각이 같습니다. 자, 또 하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안에 원이 그려져 있다고 생각하면, 내접원이 그려져 있다고 생각하면 원의 반지름은 모두 같으니까요. 네, 내심에서 각 선분까지, 삼각형의 각각의 변까지의 거리가 같다죠. 그래서 예, 이렇게요. 그래서 이 거리가 같다. 왜 같아요? 반지름으로 같은 거죠. 왜는 왜 수직이에요? 네, 원과 접선이 만날 때, 네, 원과 선이 만날 때, 그러니까 접선, 원에 이제 가까운 접선일 때, 원에 붙어 있는 접선일 때 어때요? 반지름과 접선은 수직으로 만난다 했잖아요. 그래서 수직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 배울 개념이 뭐냐면 제가 여기 있는 삼각형 ABC를 네, 삼각형 3개로 한번 쪼개볼게요. 우선은 제가 여기를 길이를 여기를 뭐라고 둘까요? 이렇게 제가 알파벳으로 좀 두겠습니다. 길이에요. 여기는 제가 여기 이렇게 두고요. 그 다음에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제가 이렇게 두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삼각형 3개로 한번 쪼개볼게요. 자, 왼쪽에 있는 삼각형 요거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삼각형이요. 자, 삼각형 ABC의 넓이는요. 삼각형 ABC의 넓이는 지금 바로 구할 수는 없죠. 그죠? 밑변이 A라고 생각하면 그거랑 관련된 높이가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는 높이는 몰라요. 그죠? 자, 그런데 꼭 그렇게 구하지 않더라도 제가 지금 세 개의 삼각형으로 쪼개놨으니까 삼각형 ABI 넓이와 그 다음에 삼각형 ACI의 넓이, 그 다음에 삼각형 IBC의 넓이, 이렇게 각각 쪼개진 세 개의 넓이를 합해도 삼각형 ABC의 넓이랑 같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삼각형 ABI의 넓이 어떻게 돼요? 삼각형이니까 당연히 2분의 1이 있어야 될 거고 2분의 1 그리고 밑변 높이 이렇게 되죠. 저 곱하기 제가 생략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각형 ACI의 넓이는요. 얘도 2분의 1 밑변 높이요. 그죠? 각 R이, 내접원의 반지름 R이 높이라는 건 알 수 있죠. 그죠? 각각의 그 밑변을, 그러니까 왼쪽 삼각형, 빨간색 삼각형에서는 C가 밑변이면 C하고 지금 반지름 R이 수직으로 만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밑변과 높이의 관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삼각형 IBC는요. 얘도 2분의 1 AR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자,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어때요? 똑같이 곱해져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럼 우리 얘를 좀 간단히 써보면, 간단히 좀 정리를 해보면요. 얘 지금 세 개 다 똑같이 곱해져 있잖아요. 그러면 분배 법칙이요. 우리 분배 법칙 알고 있죠? 분배 법칙을 제가 해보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 거예요. 네. 우리 분배 법칙 양쪽 다 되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 요거요. 그죠? 얘가 우리 분배 법칙 요렇게 하는 거 배웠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된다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는 것도 분배 법칙이지만 이렇게 가는 것도 네, 분배 법칙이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우리가 잘 하지 않는 요 방향이 좀 익숙하진 않은데 이 방향으로 제가 지금 한 거예요. 밑에 정리되어 있는 얘가요. 네. 자, 그러면 잘 보시면 저기 뒤에 써 있는 얘 뭐예요? 얘? 네, 삼각형 ABC의 세 변의 길이의 합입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 정리할 개념이 요거였어요. 네, 삼각형의 내심이 나오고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나오면 보통은 이 큰 삼각형의 높이를 주진 않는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분명히 반지름을 줄 거고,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거나 아니면 반지름을 주고 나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거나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개념이 요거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다시 정리를 해보면요. 이 내심이 나왔을 때 삼각형의 넓이는, 요 넓이는요. 넓이 어떻게 구해요? 네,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뭐예요? 이 반지름 뭐예요? 내접원의 반지름이죠. 그죠? 내접원의 반지름. 그 다음에 네, 세 변의 길이의 합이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공식을 알고 계시면 요 내접원의 반지름 문제는 네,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 구하기 유형 분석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점 I는 각 C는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의 내심이다. AB가 26cm, BC가 24cm, AC가 10cm일 때 삼각형 IAB의 넓이를 구하시오 했어요. 자, 노란색으로 색칠된 IAB의 넓이를 구하래요. 그러면은 얘는 AB를 밑변으로 하고 AB와 수직으로 만나는 네, 높이만 알면은 넓이 구할 수 있겠네요. 높이요. 그죠? 그러면 이 높이는 요거잖아요. 여기서 그러면 제가 지금 수직으로 그은 요 빨간 선은 안에 있는 내접원의 반지름이네요. 네, 그럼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만 알면은 요 노란 부분의 넓이를 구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우리 여기서 이제 하나 써먹을 수 있는 공식이 있죠. 이 삼각형, 내심이 있는 이 삼각형의 넓이는 그 큰 삼각형의 밑변 높이를 알면 당연히 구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네, 어때요? 삼각형 3개로 쪼개진 삼각형의 넓이를 다 더하면 되잖아요. 어떻게 3개로 쪼개진 거였어요? 네, 내심이니까 삼각형의 세 각의 이등분선이 만나는 게 내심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거일까요? 요거 요렇게요. 요렇게 하면 네, 세 개의 삼각형으로 나눠졌어요. 네, 그렇게 되면 삼각형 ABI, 삼각형 BCI, 삼각형 ACI 요 세 개의 삼각형의 넓이를 합하면 삼각형 ABC의 넓이가 나오죠. 그죠? 삼각형 ABC의 넓이는요. 누구랑요? 삼각형 지금 노란색 삼각형 IAB 더하기 삼각형 IBC요. 그 다음에 더하기 삼각형 ICA요.
그쵸? 그런데 우리 삼각형 ABC의 넓이 구할 수 있죠. 어떻게 해요? 여기 수직이에요. 직각 삼각형. 그러니까 BC가 밑변이고 AC를 높이라고 생각하면 넓이 구할 수 있잖아요. 물론 AC가 밑변이고 BC가 높이일 수 있지만 그냥 흔하게 이 그림에서 볼 때는 우리가 BC를 밑변, AC를 높이라고 생각하잖아요. 네, 그럼 다 되겠네요. 이제 삼각형 ABC의 넓이 얼마예요? 24 곱하기 10, 2분의 1, 얘가 넓이일 거고요. 세 개의 삼각형의 넓이의 합이요. 우리 공식 하나 있었죠. 2분의 1 반지름 몰라요. 지금 반지름 알아야 요 문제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반지름을 구하려고 요 공식 이용하는 겁니다. 자, 반지름 몰라서 그냥 쓸게요. 자, 곱하기. 그 다음에 뭐였어요? 세 변의 길이의 합이요. 그죠? 요 세 변의 길이의 합 얼마예요? 26, 10, 24 요거입니다. 네, 그럼 요거 정리하시면 반지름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자, 요거 세 개 더하면 얼마예요? 60입니다. 그래서 얘는 30 곱하기 반지름이 되는 거고요. 그럼 반지름 얼마예요? 그죠? 4가 되는 거예요. 네, 요 반지름 4 나왔습니다. 그럼 요 문제에서 요구한 삼각형 IAB의 넓이 구할 수 있겠네요. 얘 넓이는 26, 4, 2분의 1 요거 3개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52 제곱센치가 되겠네요. 네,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요, 52 제곱센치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구하기 첫 번째 도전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ABC의 내심이다. AB 3, BC의 길이 5cm, AC의 길이 4cm이고 삼각형 ABC의 넓이가 6제곱센티미터일 때 삼각형 ABC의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시오 했어요. 우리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로 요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알 수 있잖아요. 뭐였어요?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세 변의 길이의 합이요. 그죠? 요게 삼각형 ABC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었어요. 내접원이 있는 삼각형 ABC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었습니다. 삼각형 ABC의 넓이 줬잖아요. 지금 얼마래요? 6이요. 그 다음에 세 변의 길이의 합도 알 수 있잖아요. 지금 모르는 거는 내접원의 반지름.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만 모릅니다. 그럼 세 변의 길이의 합은 3, 4, 5니까 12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약분하면 6이고요. 그래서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얼마예요? 네, 1cm입니다.
네, 이 시간에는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 구하기에서 두 번째 도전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에서 AB가 15, BC가 12, AC가 9cm일 때 삼각형 ABC의 내접원의 넓이를 구하시오 했어요. 자, 내접원의 넓이, 결국 원의 넓이를 물어본 거네요. 그죠? 자, 원의 넓이 공식 뭐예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입니다. 그쵸? 그럼 요 공식 알고 있고요. 자, 그럼 원의 넓이 구하려면 반지름이 필요한 거네요. 그죠? 요 반지름. 요거 알면 네, 원의 넓이 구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요, 우리 요 내접원이 있으면, 그러니까 내접원의 반지름이 있으면 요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잖아요. 그죠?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뭐였죠? 삼각형 ABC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요. 뭐예요? 2분의 1에 내접원의 반지름에 네, 그 다음에 세 변의 길이의 합이요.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합이요. 자, 삼각형의 ABC의 넓이 구할 수 있잖아요. 어떻게 구해요? 여기 수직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이 삼각형 ABC의 넓이는 밑변, 높이 네, 2분의 1이고, 자, 반지름 몰라요. 세 변의 길이의 합 압니다. 얼마예요? 15, 12, 9 다 더하면 되잖아요. 36이 되는 거죠. 네. 자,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얘는 54, 얘는 얼마예요? 18입니다. 18 곱하기 반지름이니까 반지름 얼마예요? 3이네요. 네, 반지름 3cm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서 물어본 거는 내접원의 넓이를 물어봤으니까요. 내접원의, 그러니까 원의 넓이 물어봤으니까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해서 3 곱하기 3 곱하기 파이여서 이 문제의 답은 9파이입니다.